하이루! 안녕하세요. 고삼 외국인 매도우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기 양막리 마을회관에 왔는데요. 제가 오늘 무슨 체험을 하러 왔을까요? 어르신들을 위해서 하는 특별 체험을 제가 <laughs> 하기로 됐습니다. 정말 영광스럽습니다. 그럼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갑시다!
엄마하고
우와, 존경스럽습니다.
그랬는데 뭐 어머님 말대로.
너무 예쁘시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오늘은요, 저희 어른, 어른들이 그 자서전 쓰기 활동을 하고 있는데, 어, 기억으로 더듬어서 보다 보면 빠지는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내 인생에 어떤 사건들이, 내 자서전에 기록할 만한 어떤 사건들이 있었는지 어, 연령대로 한 번씩 나누어서 그 사건들을 가지고 인생 그래프를, 내 인생이 좀 기뻤던 일이 많았나 슬펐던 일이 많았나 그거를 좀 기록해보는 시간을 지금 할 거거든요. 지금 어른들은 또 이제 구십이 넘은 어르신들도 계시기 때문에 칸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 매도에는 스무 살까지 네, 네, 그래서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한 어, 스무 살 세계를 한번 기록을 좀 한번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.
네, 스무 살까지. 짧게. 아! 다섯 살 때는 어, 제가 뉴욕에서 살아가지고 아빠가 그때 한국 출장을 가셨는데 생일이니까 못 오셔서 어, 제가 지, 진짜 좋아하는 인형을 보내주셨는데 곰돌이 인형?
다섯 살 때, 네. 음. 음.
근데 그게 진짜 저한테 의미가 되게 커요.
그 의미가 아빠가, 아빠가 외국에서 내 생일을 챙겨주신 의미니까 굉장하겠네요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점수로 치면은 아, 네.
백 정도?
한 열 살, 열 살 때 기억.
열 살 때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와가지고 한국으로. 그래서 한국으로 와서 학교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애들이 너무 막 잘 챙겨주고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때 기억이, 추억이 되게 많이 있어서 어, 너무 재밌었어요, 진짜.
음. 아, 어떻게 보면은 매도 양은 지금 이제 무슨 외국으로 와서 이렇게 생활이 낯설고 좀 어려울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, 어, 음, 잘 어, 지낼 수 있어가지고 어, 지금 보기도 어, 이렇게 예쁘고 어, 밝고, 예.
네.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저희가 지금 저희가 이제 여기 잘 적응을 어, 한 것
감사합니다.
이렇게 착하고 좋으니까 이렇게 좋아.
같은 해요.
애들이 다
아, 진짜.
네네.
아,
어,
잘해줬지.
감사합니다.
애들을 잘해주시면 너무 좋네.
네, 맞아요. 어, 지금 현재 그 현재라고 볼 수도 있을, 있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어.
현재는 근데 약간 그 똑같아요, 뭔가. 근데 중학교 때는 막 시험도 있고 공부를 시작했으니까 조금 더 아래에 있을 것 같기는 해요.
아,
좀 괜찮은 것 같은데?
음. 그래서 이거 조금 지금 여기 행복도가 약간 좀 내려오고 있는데 이건 아마도 뭐 학업으로 인한 스트레스가.
맞아요, 좀 있어요.
음. 스무 살의 아들 매도우양의 그래프를 보니까 전반적으로 다 어, 원만한 이 플러스 어, 좋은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어, 더 즐겁고 행복한 인생 살아라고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쳐 볼까요?
와,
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절을 소식으로 했으니까 그냥 절을 했지. 이렇게 기억났어.
<gasps> 어머나.
열, 되지도 않고 다 떨어진 거야.
네, 괜찮습니다.
인생에서 좀
저 진짜 너무 웅장한 시간을 보내고 온 것 같아요. 진짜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시간을. 아, 진짜 감동의 눈물. 저 양막리 마을회관에서 인생 그래프 이거를 만들었는데 제 인생을 십팔 년 차 인생을 비록 짧지만 좀 돌아볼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던 경험이고요. 저 한 백 살 먹어도 이거 계속 하고 싶어요. 진짜. 어, 진짜 재밌었어요. 되게 약간 힐링? 힐링의 시간? <laughs> 저 진짜 어르신들이 칭찬해주시고 막 손녀딸 같다 해주시는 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. 아, 진짜 오늘 제대로 좋은 시간을 보내러, 보내고 갑니다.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!